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팔봉쌤입니다. 아주 무더위가 아주 성큼성큼 일찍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어두운 마음이 있을 때는 더욱더 크게 느껴지지요. 저 참 그 좁은 공간 안에서, 물론 지금은 여러 사람 같이 있다고 하지만 얼마나 힘이 들고 답답하겠습니까? 특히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보다는 또 젊은 혈기가 강한 사람들, 그죠? 그분들은 더욱더 답답함이 더 크게 느껴지고, 그죠? 아, 저도 좀 팔봉쌤도 약간 볼륨, 또 볼륨이 좀 있는데, 좀 볼륨이 좀 있는 사람들이 또 더위도 사실은 좀 많이 탑니다. 그죠? 예, 그것을 뭐 자연적인 현상이겠죠. 그리고 그죠? 또 역마살이 많은 사람은 이런 뭐 어떻게 갇혀버리면 굉장히 더, 예, 힘듭니다. 그죠? 그래서 또 김호중 가수는 사주에 역마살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죠? 그 양띠가 어, 을사일에 태어나면은 그것을 우리가 역마살이라고 하는데 굉장히, 그죠? 많이 바쁘고 또한 또 밤도 좋아하고 또 많이 이렇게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. 그래서 소리 지르는 걸 좋아하는 거죠. 이 소리 지르는 것도 대부분 역마살이거든요. 그래서 내 속에 어떤 것을 표, 표현하는 겁니다. 그것이 이제 성악으로 나오게, 그죠? 여러 가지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그죠? 근데 이 대단한 가수는 여러 가지 또 재능을 갖고 있는 거죠. 예, 그렇습니다. 그 참 보시는 어머니들 또 아리스분들 팬분들도 얼마나 안타깝고 답답하고 그러겠습니까? 저 역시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어, 야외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여기는 오래된 한옥인데요. 아, 답답한 마음에 이 사무실에서 예, 있기에는 너무나 또 이렇게 답답합니다. 그런 마음에서 또한 참 이렇게 뭐 서두에 이런 말씀도 올리고자 합니다. 저희들이 가장 무서운 거는요, 지금 현재 이렇게 어, 자중지란입니다. 그죠? 이것은 뭡니까? 내 속에 우리끼리 싸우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, 자, 이순신 장군님도 예, 열두 척의 배를 가지고 남을 이기는 거는요, 그 안에서 뭉쳐야 됩니다. 그죠? 엄청나게 뭉친 힘. 그죠? 미국이 그렇게 대가 강도개국이지만 이 베트남 전쟁에서, 그죠? 좀 이렇게 실패했는 것도 뭡니까? 예, 그 사, 그네들이 워낙 강하고 똘똘 뭉쳐서 그런 현상이 이루어지겠죠. 그죠? 또 이 외롭고 답답한 이 사람은 그 안에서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? 그죠? 그 우연한 또 뭐 티비를 본다든가 또 이런 어떤 영상이 나올 때는 정말 참 뭐 하늘이 무너지고 청천벽력 같은 느낌도 받겠지요. 아마 오늘 조금씩 지나면 시간에 아마 또 대서특필해서 아주, 그죠? 저희들 유튜브에 구독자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은 정말 조족지혈입니다. 아주 힘이 미약합니다. 미약하지만 정말 힘 있는 사람들은 웬만한, 그죠? 종편 어떤 그러한 어떤 방송국 같이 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게 이제 구독자가 많은 분들이죠. 예, 그들에게 뭐 비하면 저희들은 정말 그네들이 미사일을 쏘는 저희들은 뭡니까? 소총 쏘는 거하고 똑같죠. 예, 그런 격입니다. 사실은 격세지감을 느끼지요. 그러면 우리끼리라도 뭡니까? 또 이렇게 좀 김호중 가수를 살리고자 하는 사람, 또 좀 저같이 아버지라고, 어, 아버지같이 생각하는 사람, 또한 김호중 가수의 노래가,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, 여러 가지 또 크는 과정이 또 이렇게 아, 참 공감대가 이루어져서 또 이렇게 좋아하는 분, 그죠? 아, 얼굴이 마음에 들어서 또 좋아하는 분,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또 마음에 들어, 여러 사람의 어떤 갈래가 있겠지요. 예, 그렇지만 아, 이런 말씀을 저는 드리고자 합니다. 아, 저는 아무래도 이게 사주는 예, 철학을 하다 보면 참 먹고 살기 위해서 이 사주도 하는데요. 사실 철학은 사주하고 이 사실은 연관성이 없습니다. 제가 요즘 대본 올리, 올리는 것은 어떤 김호중 가수 사주보다는 인생 철학에 대해서 동양 철학으로서 비해서 많이 올리죠. 그런데 사실 여기 아리스 분이나 이 안에는 사실 참, 어, 저는 김호중 가수도 교회를 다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향간에는 저희들이 직업이 잘못 비춰져서 어떤 종교하고 이렇게 굉장히 결탁되고 또 이렇게 좀 뭐, 뭐 멀리 되는 그런 현상도 많이 없잖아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자중지라는 게 뭐냐 하면 이 속에서도 왜냐하면 같은 편이 되고 똘똘 뭉쳐야 된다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야만이 어, 작은 대포를 쏘고 미사일을 쏠 때 소총으로도 이길 수도 있는 거지요. 그런데 뭡니까? 어, 참 뭐, 어, 어, 왜 계좌번호를 그 후원 계, 처음에 제가 후원 계좌를 올려놨습니다. 지금 만약 이 보시는 아저씨 분들, 팬분들 어느 영상에 후원 계좌 없는 데가 있습니까? 예, 아마 모두 다 뭐 변호사님들도 있더라고요. 다 있는데 어, 저도 참 그런 어떤 맥락에서 후원 계좌를 올렸는데 후원 계좌를 올린 사람은 예, 다 믿을 사람이 못 된다 해서 제가 또 그냥 계좌번호라서 바꿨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직업이 또 그렇다 보니까 어떤 사람 상담을 하면 입금을 또 시켜야 되잖아요. 그래서 또 어, 그런 분의 불편함을 드리기 위해서 주기 싫어서 또 올려놓은 것도 있고요. 자, 우리 교회 가면 십일조 헌금이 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죠? 또 우리 절에 다니시는 분은 가면 불전함이 있습니다. 그것은 내가 내도 되고 안 내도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자기가 형편이 잘 되는 넉넉한 사람은 좀 더 잘 내고, 아, 오늘 원래 뭐 남편 뭐 일이 잘 됐다든가, 뭐 논밭이 잘 팔렸다든가, 횡재수가 좀 있고, 그죠? 자식이 좀 취업이 됐다든가, 이런 감동해서 본인이 스스로 낼 수 있는 거죠. 그것을 원래 나왔다고 해서 나쁜 놈이 아니네, 그죠? 믿을 것이 못 된다, 이렇게 좀 편애하는 이런, 차라리 저 나쁜 사람이 돌아서 악플은 참을 수 있는데, 그죠? 그 안에서 이렇게 참 하는 것은 더욱더 예, 사람을 아프게 한다는 거죠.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제가 아, 이 음력 오월 유월 넘어가면서 예, 김호중 가수의 앞으로 운세가 좋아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, 오월인데 왜 바로 풀려나지 않느냐 이렇게 실망했다 뭐 이렇게 말씀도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예, 그것은 참 왜냐하면 앞, 너무 앞서가는 거죠. 이 사회란 건 질서가 있고 법 질서가 있는 겁니다. 지금 김호중 가수가 처음에 그, 그죠? 우리가 다섯 가지 음주가 빠져도 지금 네 가지가 있습니다.
그러면은 자, 경찰의 어떤 순서가 있고 검찰의 순서가 있고요. 또 판사에 올라가는 그죠? 일 심의 순서가 있는 거죠. 그죠? 그런데 그 오월에 제가 운세가 좋대서 왜 나오지를 못하느냐 뭐 이렇게 그죠? 그래도 음주는 빠졌고 그죠? 저는 또 이 조남관 변호사의 앞으로 운세가 좋아져서 분명히 결과는 지금 뭐 삿대질을 하고 수많은 빗발치는 총알이 참 포탄이 날아오지만 결과는 좋을 거다. 저는 지금도 거기에 대한 변, 변함이 없습니다. 예, 그런데 너무 앞서가서 실망한다는 둥 그죠? 그러한 아픈 것들이 오히려 그죠? 어, 백사람 악플보다는 더 또 사람을 이 내에서 더 아프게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죠? 솔직히 저도 절간에 이렇게 가면요, 불편함이 있으면 아, 오늘 용돈이 좀 많이 들어왔고 손님이 많을 때는 좀 넉넉하게 넣고요, 못 넣을 때도 있고요. 뭐 인생살이 그런 거 아닙니까? 저희 아들이 취업되면 하고 감사해서 또 얼마 좀 넣고요. 그죠? 또 어려울 때는 또 못 넣고, 또 뭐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? 제가 지금까지 한 사십여 일을 다녀왔, 달려왔는 것 같습니다. 예, 저는 참 자식하고 나이도 똑같고 저는 또 아픈 자식도 있어서 누구보다 동질감을 더 느끼는 거죠. 옛날에 어, 시청자 구독자 이런 게 있습니다. 우리 아들이 병원 생활 태어나면서부터 했는데 오래 했는데요. 계속 간호사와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. 어떻게 아팠느냐, 어떻게 알았느냐. 그 다음부터 한 명이 또 지나가요. 처음에는 공손하게 한 시간에서 답변을 합니다. 그 오는 사람이 오십 명이 넘더라고요. 전문의 오죠, 뭐 레지던트 오죠. 똑같은 질문을 계속 하게 됩니다. 그게 나중에 좀 자해도 쉬어야 되는데 그 지인을 다 우리 지방에서 올라가다 보니까 아, 이거 당연히 대답해야 되는가 싶어서 그러다 보니까 예, 사실은 또 아기가 울고 또 좀 잘 때는 같이 좀 자야 되는데 그러면 답변한다고 자제를 못한 그런 기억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 번도 그죠, 이 영상을 보신 현재 보시는 분들도 다른 영상들 보십시오. 아, 구독이랑 뭐 좋아요 알림을 해 주십시오. 저 사십 일 동안 달려오면서 단 한 번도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없습니다. 예, 또 왜 종교가 또 이렇게 저 종교하고 다른 분이 여기는 저는 기본적으로 가서 교회라는 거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요즘 소통하시는 분 저희인데도 집사님이 아침에 이런 방송 그 소재를 던져주고 해요. 시대는 그만큼 뭡니까? 내 종교 나무 종교 저는 그런 게 전혀 가리질 않습니다. 그런 거 가렸으면 그죠? 이 김호중 가수 방송을 하지도 않죠. 그냥 예, 종교가 뭐 신앙이 뭐가 가지고 있던 그냥 아들하고 또 그죠? 아들 같은 마음이면 할 수도 있는 거고, 이 수백 개 지금 그죠? 지금 미사일이 수백 개 날아오는데 소총 든 사람이라도 남은 몇몇 사람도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 오늘 새벽에 그런 의미에서 오창훈 변호, 변호사님이죠. 그 영 점 영삼일에 대해서 알코올 그거는 빠지는 것은 음주가 빠지는 건 당연하다. 법적으로도 검사가 빠지는 게 당연하다. 그것을 뭐 특혜를 입은 듯이 예, 그 전관 변호사를 찾아서 특혜를 입은 게 아니고 분명히 그거는 법적으로도 그 음주에 올라가지를 못한다는 겁니다. 그죠? 그 아무리 그 뭐 어떤 수치를 그렇게 어, 그 방식을 갖다 대도, 그죠? 이거 뭐 이듬, 이드마크라고 합니까? 그죠? 그걸 갖다 대도 그거는 법적으로 엄지에 올릴 수가 없다면 특혜를 입은 게 아니고요. 근데 지금 굉장히 밤새 특혜를 입은 같이 또, 그죠? 그럼 뭐 내가 뭐 술을 먹고 도망가도 되겠네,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지금 오늘 지금 나오는 영상 아마 끔찍한 영상이 아마 나올 겁니다. 그것은 뭐 큰 또 위력 있는 그런 유튜버예요. 우리는 참 아주 힘없는 참 구독자가 몇 명 안 되는 그런 유튜버지만요. 그런 사람이 한번 방송을 해버리면요, 이 사람들은 대놓고 그래요. 이거 퍼날, 퍼날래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. 아마 오늘 끔찍한 영상들이 나올 겁니다. 그 뭐, 어, 김 호중 가수가 조폭이란네, 그죠? 방망이를 들었네, 소리를 쳤네부터 해서, 그죠? 앞에 그 썸네일 그림도 보면 아주 무섭게, 그죠? 정말 깡패같이 이렇게 해서 또 그, 그런 영상 보는 분들은 전부 젊은 사람이 많이 봐요. 그러니까 뭐 엄청 순식간에 퍼날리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? 이 물 하나를 정말, 어, 검정물, 먹물 하나가, 예, 흐리기는 참 쉽지만 이 먹물을, 그죠, 하얗게 만들기는 정말 힘듭니다. 그 하얗게 만들려는 몇 사람들이, 그죠, 그래도 참 목 놓아서 방송하는 게 그래도 고맙지 않습니까? 그죠? 나는 그분들 보면 참 고마워요. 예, 왜냐하면 별로 인기도 없고, 그죠, 별로 호응도 못 받고, 그분, 그분 말따나 암만 구독 뭐 해도, 그죠, 아, 눌러주는 사람 별로 없는데 하는 사람 어찌라도 그것도 고마운 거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아, 저 역시도 참, 아, 그런 부담도 드리기 싫었어요. 또 오해 소지가 있어서 단 한 분도, 아, 그 대놓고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, 왜? 자, 이 자식을 앞세우면서 하는 방송에 또 아버지 같은 마음에 그 무엇이 조금이라도 좀 이렇게 바라면 또 오해 소지가 있어서 또 본질에, 본질이 없어질까 싶었어요. 저는 저 그런 말씀을 지금 이 순간도 드리지 않는 겁니다. 그래도 그런 방송 하시는 분들, 예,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힘을 주시고 대-, 좋은 댓글 하나 주시고요. 또 나쁜 댓글 올라오면 혼내주기도 하고요. 왜 본인이 다 하지는 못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이 검은 물이 흰 물을 만드는데, 예, 맑은 물을 만드는 데는 백지장도 맞들면 쉬운 거죠. 그죠? 그래서 그런 분들이 더 또 이렇게 더 방송을 잘하고 또, 그죠? 여기는 좀 연세 많으시고 특히 기독교인들도 많으시고 또 점잖은 분이 너무 할머니 어머니 같은 분들이 많으셔서, 그죠? 가슴에는 있는데 젊은 사람들처럼 그런 애, 그네들처럼 못된 행동을 안 하는 거죠. 그네들은 못된 거를 참 쉽게도 하는데, 그죠? 여기는 다 점잖으신 분들은 많이 배우신 분들이고 신앙이 돈독하신 분들이, 그죠? 그러니까 그분들에게는 사실 우리는 조족지혈이란 겁니다. 그네들은 정말 대놓고 막, 막 해버리는 거죠. 그죠? 막 끔찍한 말도 쉽게 막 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오히려 그런 걸 좋아하는 이 또 반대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? 예, 저도 예, 사주 철학을 올리지만 그 탑 세븐에 나온 분들 옛날 다른 사람도 다 올렸습니다. 예, 요즘에 이제 김 호중 가수를 올리, 올리는 건데요. 그럼 그 전에 올린 사람들도 반대파들도 있겠죠. 예, 저도 거기에 대한 또 데미지나 출혈이나 많이 있습니다. 예, 다나 그렇지만 제 소신껏 제가 하고 싶으면 하는 겁니다. 여기 야외에 나오면요, 경비가 많이 듭니다. 그죠? 예, 또 어제 그 이 무궁화란 분의 닉네임을 가진 분 있죠. 제가 소처 영상에 하루에 한 열 개 이상 올리는데요.
백 퍼센트 지금은 김호중 가수의 어, 노래를 어제만 해도 열 개 이상 올렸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가, 내 영, 제 영상을 보시면 경치가 하나도 똑같은 게 없을 겁니다. 그 경치를 다 찍으려면요, 수백 리 길을 다녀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사실은 유튜브에서 주는 금액은요, 영 점 일 원입니다. 그죠? 그 한 영상을 한번 보는데요. 그죠? 정말 미약하고 좀 작은 경비거든요. 그런 걸 보면 하지를 못합니다. 예, 단지 자식을 키우는 마음, 그죠? 백지 땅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또 소신, 그죠? 이, 이 사회에 우리가 참 늙어가면서, 예, 이런 한마디라도 하고, 그죠? 내가 늙어야 되겠다는, 더 늙어야 되겠다는 이런 어떤 자부심이 있기에 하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그런 거 안 주셔도 되고 안 해도 되고, 그죠? 또 뭐 다른 분 구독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했다 나중에 취소해보면 됩니다. 이게 구독했다 해서 누가 했는 거 포신하는 것도 아니고, 빠져나가는 사람도 포신하는 것도 아니고, 그죠? 엄지척 한번 눌러줘서, 그죠? 싫으면 또 반대로 누르면 되는 겁니다. 그죠? 그렇게 사람을 아프게 해서 이 연못이 하나 무너지는 것도요, 지새끼 하나 때문에 무너지고 바늘 구멍 하나 때문에 이 큰 댐이 무너지거든요. 그래서 이럴 때는 서로 같이 힘을 주고, 그죠? 그래서 김호중 가수 그 안에서 무엇입니까? 참 많이 덥다는 얘기를 했고요. 그죠? 또한 뭡니까? 앞으로 정말 반성하고 잘 살겠다는 또 얘기도 했고요. 그죠? 정말 미안하다는 그런 얘기도 했고요. 사람이 살다 보면 순간에 실수를 할 수도 있고요. 보정을 잘못 쓸 수도 있고요. 어처구니 없는 선택을 잘못해서 정말 십, 십 년, 이십 년을 돌아갈 수도 있고요. 자, 별의별 어떤 사연들이 많은 게 인간살입니다. 어떻게 고속도로처럼 이렇게 똑바로 잘만 갈 수 있으면 정말 다 잘 살고, 그죠? 다 훌륭한 사람이고 다 위인이 되겠죠. 인생사가 팔자는 우리가 도망 못 한다고요. 누구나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신앙도 필요하고, 그죠? 교회도 필요한 거 아닙니까? 그래서, 예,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교회에 십일조 헌금이 있고, 뭐 내는 제가 어릴 때 가보니까 봉투가 있습니다. 그러면 그 나쁜 교회입니까? 예, 불전함이 있으면 나쁜 교회입니까? 예, 그렇죠. 안 하면 되는 겁니다. 근데 그런 것을 사람을 참 이렇게 매도하고 이런 것들은 정말 힘 빠지게 만드는 그런 분들이거든요. 절대 그런 속에 그런 게 있더라도 좀 이렇게 결과를 이제 지켜보고 앞으로 일 심 나올 때까지 그때 봐서 뭐 팔봉쌤 질타도 해도 된대. 그때 늦지도 않는다는 겁니다. 그죠? 그렇게 좀 이런 거 참 여러 좋은 점잖은 분도 많은데, 너무나 많은데 참 이런 말씀 드려서 참 송구하기 그지없지만, 그래도 지금은 서로의 용기를 주고 힘을 모으고 같이, 그죠? 요 안에도 똘똘 뭉쳐서, 그죠? 그래서 김호중 가수가 다시 이 세상을 보고 힘차게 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우리는 줘야 됩니다. 그 이 디딤돌 역할을 해주자는 저는 그런 의미죠. 뭐 다른 뜻이 있겠습니까? 그죠? 그래서 이, 어, 저도 밤새 저 자식이 좀, 어, 그, 어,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하는 걸 다 받아주고 왔는데요. 자식을 키우다 보면 그렇습니다. 예, 얼마나 힘든 고비들이 많습니까? 그죠? 어떻게 열 손가락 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있겠습니까? 근데 열 손가락이 다 자라면 다 열 명, 스무 명 놓지요. 그래, 나도 잘 나도 또 힘 험한 구석이 있고 또 어려울 때가 있고, 그죠? 인생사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럴 때일수록 엄마가 부엌에서 뭐라 하면 아버지가 또 방에서 달려주고 다음에 그러지 말이, 그죠? 엄마는 니 왜 술 먹었어? 이러면 다음에 조금만 먹고 조심해 들었네 하고 채찍이 있으면, 그죠? 칭찬도 있고, 그죠? 뭐 이렇게 해서 서로 얼버무리면서 살아가는 게 인생사잖아요. 그럼 지금 우리 모든 방송 매체 전 국민이 어, 김 호중 가서 사태짓 할 때 그래도 아버지 엄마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, 그럴 수도 있다. 세상 살다 보면 또 기회가 올 거야. 또 참아라, 참아라. 그죠? 이러한 어떤 뭡니까? 나라도 야당과 여당이 있듯이 이런 역할들이 참 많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은 또 이렇게 이 먹구름이 지면서 곧 비가 많이 내릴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두서없이 이렇게 어, 방송을 했습니다. 저는 그러나 분명히 모든 마음들이 합쳐져서 분명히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다, 저는 그렇게 믿고 있고요. 또 조원관 변호사의 어떤 운세가 더 좋아져서, 예, 또 변호사에 대해서도 얘기하신 분은 많은데 지금은 똘똘 뭉치고 힘을 이래 모아줄 때입니다. 그죠? 그래서 절대 그런 거에 대해서 휩쓸리지 말고요. 그죠? 남이 뭐라 해도, 그죠? 어, 하나라는 그런 어떤 의미로서 그 사람 한 사람을 살려놓고 보는 겁니다. 나중에 또 훈계해도 됩니다. 네 앞으로 술 먹지 말고 똑바로 살아라 이렇게 하고, 그죠? 일단 살려놓고 보는 겁니다. 그죠? 그것이 어른들의 역할이고, 예, 그죠? 또 엄마의, 또 할머니의, 또 저 팬들의 역할이고 국민에 대한 역할이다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